이렇게 블로그 마케팅하면 분명히 효과 없습니다. 체험단을 하든 일 일 일 포스팅을 하든 블로그를 몇백 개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오늘 이 주제에 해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학원, 병원, 한의원, 세무사, 변호사, 청소업체 등 특히 서비스 중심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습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시작할 때 보통 이런 결심을 합니다. 일 일 일 포스팅 해봐야지. 유튜브에서 일단 포스팅을 많이 할수록 좋다는 말에 따라 키워드를 찾습니다. 이 키워드에서 내가 상위 노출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에 하나의 포스팅을 써나갑니다. 그러다가 생각보다 일 일 일 포스팅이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포기를 하거나 월 이십 건 블로그 포스팅 보장이라는 문구에 끌려 블로그 포스팅을 대행해주는 업체를 찾아 계약을 합니다. 글을 쌓일수록 뿌듯함을 느끼다가 이제 검색 유입도 되면서 고객도 늘겠지 하는 기대가 생깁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포스팅 수는 열 개, 서른 개, 백 개가 쌓여가는데 문의가 늘지 않습니다. 조회수는 늘어가는데 고객이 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블로그 마케팅은 우리 병원과 안 맞나? 그러면서 점점 블로그를 안 하게 되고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으니 비용이 저렴한 업체를 찾아 의무적인 느낌으로 글만 발행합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곳은 병원, 학원, 세무사, 변호사, 자영업 등 다 똑같습니다. 정말 블로그 마케팅이 우리 사업체와 맞지 않아서 효과가 없는 걸까요? 단언컨대 이건 블로그 문제가 아닙니다. 글쓰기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고객의 입장에 근거하여 어떤 블로그를 써야 하는지 핵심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은 단지 글의 수가 아니라 한 개의 글을 쓰더라도 고객의 전환을 만드는 진짜 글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정말 많은 글들이 뜹니다. 예를 들어 송도 임플란트 치과, 강남 탈모병원, 성수동 세무사 같은 키워드를 검색하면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개의 블로그 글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글들 중에서 끝까지 읽은 글 혹시 있으신가요? 궁금한 게 있어서 네이버를 검색했을 때 제대로 글을 읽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대부분 원하는 정보만 빠르게 훑어보거나 원하는 정보가 없어 짜증이 나는 경험을 한 번쯤은 느끼셨을 겁니다. 저도 최근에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세무사무소를 바꾸려고 성수동 세무사를 검색했는데 상위 노출된 일곱 개 중 여섯 개가 상위 노출만 목표로 한 의미 없는 기계식 글들이었습니다.
저는 세무사무소가 저의 절세를 위해 어떻게 일을 해주고 노력해주는지가 궁금했는데 저에 대한 물음의 답은 없는 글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결국 저는 블로그를 닫고 지인에게 소개받은 세무사무소를 선택했습니다. 위 이야기는 저의 경험에 대한 이야기지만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객 입장에서 기계적인 글, 공감되지 않는 문장들, 내 질문에 대한 답이 없는 글들로 실망하고 뒤로 가기로 누르는 일. 이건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겪고 있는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블로그 마케팅이 효과가 없었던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글은 많은데 읽히는 글이 없기 때문에 조회수는 찍히는데 문의는 영 건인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블로그 자체가 효과가 없는 게 아닙니다. 블로그 마케팅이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고객이 읽고 싶은 콘텐츠, 즉 고객의 전환을 고려한 콘텐츠가 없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블로그 마케팅에서 조회수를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상위 노출에 대해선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조회수가 많아야 전환도 생기지 않나요? 정말 많이 질문하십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대다수 업체들이 조회수를 위해 상위 노출을 목표하여 키워드를 넣고 글자 수를 늘리고 이미지를 여러 장 넣는 등 형식적인 조건들을 맞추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의가 없다면 고객 전환이 없는 조회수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블로그 글이 아무리 상위 노출되었고 조회수도 수천 단위로 잘 나오더라도 그 글을 본 사람 중에 아무도 문의하지 않았더라면 그 조회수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합니다. 조회수가 일만이든 십만이든 내 글에 고객이 원하는 문제에 대한 답이 없다면 전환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전환을 일으키는 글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고객 입장에서 읽고 싶은 글을 써야 합니다. 검색을 통해 들어온 고객이 원하는 건 수천 글자짜리 사전식 정보가 아닙니다. 자신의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답인 거죠. 이런 글이 바로 조회수보다 전환을 고려한 글, 우리가 말하는 브랜드 블로그입니다. 저는 브랜드 블로그를 고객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콘텐츠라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텔링 콘텐츠라 생각합니다. 단순히 글을 많이 쓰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시선에서 고객의 고민을 함께 풀어가는 글을 쓰셔야 합니다. 이 다음에 조회수를 목표로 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일 순위는 조회수가 아니라 전환을 위한 글을 쓰셔야 합니다. 이런 글을 통해서야 여러분들이 고객이 여러분을 선택하게 됩니다.
오늘 이 콘텐츠 하나만 보셔도 여러분의 블로그 마케팅 방향성을 찾게 되실 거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망한 블로그의 특징을 멀리하고 진짜 효과 나는 블로그의 특징을 배우셔야 합니다. 진짜 느리더라도 진짜 자산이 되는 마케팅을 하셔야 해요. 다음 콘텐츠에서는 전환을 위한 브랜드 블로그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풀어나갈 건데요. 앞으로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블로그 마케팅에서 차근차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리였습니다.